심장은 우리 몸에서도 가장 헌신적이며 이타적인 장기입니다. 단 몇 초라도 뇌에 피를 공급하지 않으면 몽둥이로 머리를 세게 맞았을 때와 똑같은 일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장은 우리의 생명이 닿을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심장이 얼마나 일하는지 아시려면 여러분 오른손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을 왼쪽 손목 바깥쪽에 가만히 대보십시오. 일 초에 한 번 남짓 박동이 느껴지실 겁니다. 심장이 뿜어내는 혈액에 의한 박동이죠. 심장은 정상적인 어른이라면 일 분에 육십 회에서 백 회 정도 뜁니다. 아이는 더 빨리 뛰죠. 그러면 평생 일 분에 팔십 회 심장이 뛴다고 가정해보면 우리가 팔십 세까지 살았을 때 심장은 무려 삼십오억 번 정도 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머니 뱃속에 있는 순간에도 심장이 뛰고 있었으니까 심장이 실제로 두근두근 박동하는 횟수는 삼십오억 번보다 훨씬 많겠죠. 인간이 사는 동안 쉼없이 뛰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의 오른손 주먹만한 크지도 않은 작은 심장이 이렇게 일을 한다니 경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이미 심장의 이런 경이로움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미라 제작 과정에서 시신의 장기들을 모두 제거했지만 심장만큼은 남겨두었답니다. 아마 신화 속 이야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고대 이집트 문헌 사자의서에 따르면 사람이 죽으면 사후세계에 가서 심장을 가지고 심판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가장 왼쪽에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바로 죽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손을 잡고 심판의 자리로 인도하는 이가 바로 자칼머리를 가진 신 아누비스입니다. 조금 더 오른쪽에는 아누비스가 양팔 저울의 무언가의 무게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양팔 저울 오른쪽 팔에는 정의와 지혜의 여신인 마트가 머리에 꽂은 깃털이, 왼쪽 팔에는 죽은 사람의 심장이 놓여 있습니다. 즉, 심장의 무게로 심판을 받습니다. 만약 죽은 사람이 정의롭게 살지 않았다면 마트의 깃털보다 심장이 무거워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아누비스 건너편에 있는 악어의 얼굴과 사자의 앞다리, 하마의 뒷다리를 가진 아뮤트라는 괴물이 죽은 사람의 심장을 먹어버리죠. 반대로 심장과 깃털이 수평을 이루면 매 얼굴을 한 태양의 신 호루스가 죽은 자를 인도해 죽음과 부활의 신 오시리스 앞에 서게 되어 심판을 받습니다. 이처럼 고대 이집트 신화에서 심장의 무게는 한 사람의 삶을 대변하는데요. 저 역시 매년 백오십 명에서 한 이백 명의 심장을 직접 만지고 꼼꼼히 검사하는 일을 업으로 삼는 법의학자인 만큼 심장의 무게에 민감합니다. 물론 의학적으로도 심장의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것은 그리 좋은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오른손 주먹보다 클수록, 무거울수록 고혈압이나 심장 구조에 문제가 있다는 근거가 될 수 있으니까요.